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 중개입니다. 오늘은 작업공간, 사무공간 등 모든 것을 잘 갖추고 있는 사옥형 공장 소개해드립니다. 공장 용도에 지어진 공장으로 이천육 년 승인되어 지금까지 바쁘게 운영되고 있는 곳입니다. 화성시 팔탄면 덕우리에 위치해 있어 지방도부터 고속도로까지 이용이 편리하며 다양한 산업단지들이 곳곳에 분포되어 있어 사업체 운영하시는 분들께 꾸준히 사랑받는 지역입니다. 도로 포함된 부지 면적 천백십이 평의 건축 연면적 삼백십일 평으로 일 층 공장은 이백구 평, 이 층 사무소는 백이 평으로 사무소는 회의실, 직원들 업무, 사무실, 대표실 등 용도별로 공간을 잘 나눠놨습니다. 공장 내부 층고 팔 미터의 전력은 이백구십 킬로와트로 넉넉하며 실제 공장은 완성된 물건을 넣어두는 용도로 사용하였고 넓은 마당을 이용해 야외에서 작업을 주로 하는 곳이었습니다. 때문에 야외 공간에 오 톤 호이스트가 무려 두 기가 설치되어 있고 추후 외부 호이스트 설치된 부분에 가설 건물 약 이백팔십오 평을 추가로 만들어 날씨에 구애받지 않도록 작업 공간을 늘릴 예정입니다. 이 차선에서 직선으로 본 부지까지 연결되어 사십 피트 트레일러도 진출입이 가능한 도로폭을 가지고 있는 매물입니다. 잠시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넓은 부지 면적의 야외 작업장, 공장 내 작업장과 넓은 사무실까지 갖추고 있어 사옥형 단독 공장으로 이용 가능한 매물로 매물 가격은 삼십오억 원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문의해 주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화성부동산 중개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